어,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스펙을 올리는데 사용하는 전투 모듈에 대한 가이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전투 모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아케인 노드로 올릴 수 있는 spec up이거든요. 이런 아케인 노드 자체가 정말로 이제 귀중한 그런 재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시라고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우선은 확정적으로 올라가는 모듈은 최우선적으로 강화를 해주시면 돼요. 확률도 아니고 이게 여기서 올라가는 전설 모듈의 능력치 자체가 좋기 때문에 어, 무조건적으로 이제 이렇게 확정적으로 올라가는 거는 최우선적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설 등급을 달성을 하게 되면 추가적인 효과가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전부 다 전설을 완성을 했을 때는 이렇게 치명타 저항 이 추가적인 이런 효과가 붙죠. 나머지에서도 이제 전설을 꼭 뽑아내시는 게 좋아요. 우선은 확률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능력치가 동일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제일 위에 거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이제 공격에서 달성을 하는 능력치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공격력이 가장 좋습니다. 어, 평타와 스킬 데미지에 다 영향을 미치고요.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전부 다 공격력으로 그냥 어, 도배를 해버리시는 게 제일 좋아요. 두 번째는 속성 공격력이랑 고정 피해입니다. 속성 공격력은 속성 방어에 상쇄되는 개념이고, 고정 피해는 어떠한 조건에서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하면 고정 피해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여기에도 조금 좋다는 느낌이 있고요. 다만 이제 고정 피해 같은 경우에는 어, 스킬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스킬이든 평타든 오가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 피브이피, 피브이이는 한정적인 상황, 이런 상황에서만 고정 피해로 적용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천드릴 거는 어, 공격력이긴 하지만 어, 공격력을 뽑다가 이 노드가 다 날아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어, 저도 저는 피브이피까지 같이 하고 있어서 그냥 황금색이 나오면 그냥 진행을 했습니다. 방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테스트를 끝내가지고 정확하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방어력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들어오는 데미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방어력이 고정 피해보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데미지가 적게 들어오면 적게 들어올수록 방어력보다는 고정 피해가 좋습니다. 그 선 정도는 한 백오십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데미지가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들어왔을 때, 어, 제가 이백 정도 들어왔을 때 방어력을 오십을 높이니까 오십 정도 데미지 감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되면 이제 고정 피해와 비슷하다. 이 순보다 이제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오게 되면 방어력이 좋다. 그래서 이제 데미지가 적게 들어오면 적게 들어올수록 이제 고정 피해가 더 좋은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피브이피, 피브이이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 고정 피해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요. 속성 방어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냥에서는 거의 데미지 감소가 없었기 때문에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는 이제 오십오 레벨 달성하게 되면 찍을 수가 있는 치명타 쪽입니다. 치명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냥에 도움이 많이 되죠. 어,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치명타 적중형, 치명타 저항, 사냥에 영향을 많이 끼치는 치명타이기 때문에 어, 일 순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치명타 저항도 역시 피브이에서도 사냥할 때 몬스터가 치명타가 터지기 때문에 유지력이 도움이 돼요. 당연히 피브이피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나머지를 한다기보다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 레벨 찍을 수 있는 명중과 회피입니다. 몬스터 회피 시에 그리고 이제 피브이피 회피 시에 필요한 게 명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극대화 적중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올라가는 게 이제 극대화 적중이죠. 근데 어, 엄청나게 크게 많이 올라간다는 느낌은 아니기는 합니다. 회피 같은 경우에는 사냥 시에는 의미가 거의 없기는 합니다. 피브이피용 스탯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극대화 공격 저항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도 극대화가 터지거든요. 그래서 좀 더 덜 아프고 피브이피에선 마찬가지로 이제 효용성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이랑 스킬 극대화 적중은 상황에 따라서 어, 평타를 쓸 때 그리고 스킬을 쓸 때 극대화가 조금 더 더 올라가는 능력치입니다. 상태 이상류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용 스탯이고요. 그렇게 수치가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추천을 드리기 힘든 스탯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오에 찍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고정 피해라 가지고 그렇게까지 좋은 능력치가 아니에요. 만약에 저라면 여기서 이제 특정한 능력치를 뽑아내는데 고생을 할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이거는 전설 정도로 그냥 마무리를 하고 나머지 능력치를 내가 원하는 능력치에 아케인 노드를 쓰는 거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 이제 스킬 고정 피해와 스킬 고정 피해 저항인데, 굳이 여기서 선택을 하자고 하면 저는 스킬 고정 피해 저항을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다수한테 맞았을 때는 이게 효율이 열 명한테 맞으면 삼십, 스무 명한테 맞으면 육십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데미지에서 스킬 데미지에서 삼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칠십을 찍을 수 있는 유틸입니다. 어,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생명 자연 회복이 유지력이 좋고요. 그 다음 최대 생명력이랑 그 다음에 치료제 회복량이 좋습니다. 최대 생명력은 피브이피 시에 이제 만피가 얼마냐에 따라 가지고 그게 또 영향을 미치고요. 거기에다가 보호막 같은 경우에는 최대 생명력의 퍼센테이지로 올라가는 캐릭이 있기 때문에 최대 생명력이 좋죠. 그 다음에 치료제 회복량 같은 경우에는 유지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또 좋습니다. 사실 칠십 레벨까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레벨을 이만큼 찍기가 힘들기 때문에 좀 나중에 생각하셔도 되고, 설사 이런 거를 하게 된다 하더라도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오히려 일, 이, 삼 번에 대한 능력치를 내가 원하는 능력치를 더 돌리고, 얘들 같은 경우에는 전설 모듈 추가 효과 정도만 노려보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전투 모듈에 대한 가이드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알에프 하실 분들은 쵸피의 RF온라인넥스트 정보 공유방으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 하시면 재밌게 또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